행복한 가정 만들기 20번째가 되겠습니다. 행복한 가정 만들기는 50회까지 하려고 계획은 세우고 있습니다. 가정이 행복해야 살맛이 나지요. 가정이 행복하면 장마도 이길 수 있고 무더위도 이길 수가 있고 코로나도 이길 수가 있고 IMF도 이길 수가 있습니다. 가정이 행복하면은 무엇인지 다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가정이 불행하면은 작은 것에도 울 수밖에 없고 작은 돌에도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가정이 행복해야 살맛이 나는 것이죠. 해오름교회 행복한 가정 만들기 20번째, 오늘부터는 부부 갈등에 대해서 한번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이야기는 가정행복학교에서 나오는 교재를 토대로 말씀을 드리고 있다고 하는 것을 먼저 말씀을 합니다. 부부 갈등 중에서 먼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신혼 갈등입니다. 신혼부부의 갈등은 상대를 잘 몰라서 일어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어릴 때부터 손꼽놀이를 통해 가정생활을 익힌 여성들과 달리 남자들은 어색하고 무능하게 신혼을 맞이하게 됩니다. 아내들은 가정생활에 유리하고 유능할 수밖에 없고 남편들은 반면에 당황해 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결혼 6개월 만에 남편과 헤어지겠다며 친정으로 간 세대에 있었습니다. 말 안 하고 뚱한 남편 때문에 너무 많은 상처를 입었다는 것입니다. 전화 안 하고 늦게 돌아오는 것, 집에서는 말 한마디 않고 신문만 보는 것, 말 붙이면 무안 주고 화를 내는 것 등의 싸움의 원인이었다고 합니다. 흥분이 가라앉으면 남편이 사과를 하기도 합니다. 문제는 곧 다시 싸움이 시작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싸움에 지친 부인은 이혼을 결심합니다. 부인의 생각을 들어봅니다. 남들에겐 성격 좋다는 평을 듣는 나이기에 지나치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늦게 들어와도 전화만 하면 문제 삼지 않겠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며칠간이고 아무 말 없이 신문만 보고 있는 남편에겐 똑같이 묵묵부답으로 대응해야 할 것인가? 결혼 후 직장을 그만둬 대화 상대가 없다는 것을 누구보다 남편이 잘 안다.
반면 남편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아내란 존재를 제안을 하면 꼭 토를 다는 사람이고 무언가 잘못을 찾아내 지적하는 사람인가. 사랑하지만 그 여자는 싸워 같이 외출하는 것도 싫다. 나는 어지간한 일은 넘어가는 반면 아내는 조그만 일도 그냥 지나치지 않는다. 젓가락질을 잘못한다고 큰일 난 것처럼 매번 지적당하는 것에도 지쳤다. 싸울 때 아내의 말은 너무 빠르고 자기만 항상 옳다. 이처럼 부부간의 갈등은 싸움을 통해 자신의 정당성은 강화되고 상대의 문제는 과장이 되는 것입니다. 사소한 문제로 격렬하게 싸우다 이혼도 합니다. 혹 결혼을 잘못한 게 아닌가 하는 염려에 상대의 문제점을 더 깊게 분석하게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상대도 부부싸움의 초심자라는 것입니다. 분통이 터지더라도 말하지 말고 억울하다는 상대의 내용을 한번 들어봐야 할 것입니다. 들으면 웃음이 터질 만큼 생각지도 않은 분야에서 상대가 힘들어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싸우는 부부치고 자신이 피해자가 아닌 사람은 한 명도 없을 것입니다. 서로의 말에 귀 기울여주는 훈련은 신혼 때부터 반드시 시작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기회에는 지혜로운 부부의 갈등 예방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성들을 위한 전화 상담 전문가인 생명의 전화에 걸려온 상담 사례 중에서 45%가 부부 갈등을 둘러싼 가정 문제인 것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또한 최근의 이혼 사유 중 성격 차이에 따른 갈등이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지혜로운 부부는 갈등을 적극적으로 해결하지만 미련한 부부는 갈등에 빠져 돌이킬 수 없는 파국을 자초하게 됩니다. 지혜로운 부부 갈등 예방법에 대하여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부 사이의 대화를 즐겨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결혼한 부부가 느끼는 가장 큰 불만은 두 가지입니다. 아내들의 불만은 남편이 자기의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는다는 것이고, 남편들의 불만은 아내가 집에서 쉴 시간을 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통상적으로 성인 남성은 하루에 2만 5천 마디의 말을 하고 여성은 3만 마디의 말을 한다고 합니다.
남자들은 직장 생활을 통하여 25,000마디를 거의 사용하지만 여자들은 종일 집에서 몇 마디 하지 않고 생활을 합니다. 그래서 남편이 집에 돌아오면 쉴 생각부터 하고 아내는 남편과 이야기할 생각부터 합니다. 이러한 입장 차이가 해결되지 못할 때 불만과 갈등이 생겨나는 법이죠. 따라서 대화의 부족은 부부 사이의 갈등과 불만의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부부의 행복한 관계는 대화를 통해서 유지가 됩니다. 하루에 한 번만이라도 부부 사이에 서로의 눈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확인하며 대화한다면 갈등은 자연적으로 해소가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자신의 감정을 적극적으로 표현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부부간의 갈등이 발생할 때 사람들이 생각하는 유형은 다음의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그래도 사는 수밖에 다른 도리가 없지 않냐는 체험형. 둘째는 남 부끄러워도 살아야지 헤어질 수는 없지 않느냐는 체면형. 셋째는 자식 때문에라도 살아야지 어떻게 하겠느냐는 책임형입니다. 이러한 유형들에게 속해 있는 사람들은 부부 사이에라도 감정을 솔직히 드러내는 법이 없습니다. 그저 남편이나 아내가 어떻게 하나 두고 볼 뿐이지요. 그러다 자신이 원하는 기대만큼 충족되지 않으면 결국에는 불만을 토로하고 급기야는 부부싸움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갈등의 소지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감정을 적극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미련한 부부는 앞으로 며칠 후면 무슨 날인데 저 사람이 어떻게 하나 보자 라는 마음으로 생활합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부부는 앞으로 며칠 후에 무슨 날이니 이렇게 준비합시다 라는 마음으로 생활을 하는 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배우자를 나에게 맞추려 하지 말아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배우자는 나를 위해 무엇을 해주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무엇을 해주어야 하는 사람입니다. 많은 부부가 갈등을 하는 이유는 배우자를 나에게 맞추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지혜로운 부부는 배우자를 나에게 맞추려 하지 않고 자신을 배우자에게 맞추는 것이죠. 부부를 무청관계라고 이야기합니다. 부부 사이는 촌수를 따질 수 없을 정도로 가깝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영원한 타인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배우자에게 자신을 먼저 주장할 것이 아니라 먼저 배우자를 위해 무엇을 해줄 것인가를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작은 것도 사소하게 여기지 말아야 합니다.
부부 사이에 사소한 것이라고는 하나도 없습니다. 다만 사소하게 보려는 마음만이 있을 뿐이죠. 실제로 부부 사이의 갈등 원인을 깊게 파헤쳐 보면 의외로 그 시작은 매우 작은 것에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어떤 부부는 왜 양말을 아무 곳이나 벗어두냐는 말다툼 끝에 아내를 구타하고, 또 어떤 부부는 치약을 끝에서부터 짜지 않고 중간을 눌러서 쓰는 것이 원인이 되어 이혼을 심각하게 고려한다고 합니다. 이렇듯 보기에 사소하게 생각되는 말이나 행동이 배우자의 마음에는 돌이킬 수 없는 상처로 남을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는 말과 행동이 서로에게 힘이 되어 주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미래에 대한 꿈을 함께 나누어야 됩니다. 통계에 의하면 부부간의 갈등과 불만은 물질적인 여유가 많은 부부에서 더 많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러나 함께 고생하는 부부에게는 갈등과 불만이 자리 잡을 공간이 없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서로가 미래에 대한 공동의 목표와 꿈을 공유하며 생활하기 때문입니다. 부부가 미래에 대한 꿈을 나눈다는 것은 공동의 목표를 함께 이루어 나간다는 말입니다. 이런 부부는 서로를 돕고 이해하고 성장시키는 것에 우선적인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당신 가정의 하루 부부 대화의 시간은 얼마나 됩니까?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샬롬.